이번 개념 영상은 항등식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우선 여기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 알겠지, 뭐 지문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좀 길고 우리가 이래서 필요한 것들만 빨리빨리 정리를 할게요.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똑같으면 항등식이 돼요. 좌변과 우변이 똑같으면 항등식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의 성질은 우리가 결론적으로는 등호가 있다는 것은 방정식이잖아요. 방정식은 해를 구하는 거니까 좌변과 우변이 똑같다는 거는 해가 어떻게 되는 거야? 해가 무수히 많은 겁니다. 무수히 많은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좌와 우가 똑같으면 한쪽으로 이항을 시키면 그 값이 뭐가 되겠어? 0이 되겠지, 한쪽이. 그러니까 우변으로 옮기든 좌변으로 옮기든 한쪽 면은 0이 돼야 됩니다. 그럼 당연히 반대편 값도 0이 돼 주어야겠죠. 그럼 선생님 다 사라진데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제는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좌변과 우변의 모양이 다르게 나오는 거야. 좌변과 우변의 모양이 다른데, 근데 얘는 어떻게 항등식인가요? 라고 하면 항등식이란 말을 줘요. 근데 이 항등식이란 말하고 똑같은 말들이 몇 개 있거든요. 요 밑에 보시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요 미지수는 별표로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뭐뭐의 관계없이, 뭐뭐 모든 뭐뭐에 대해서, 임의에 대한 거, 어떤 거에 대한 거 라고 하면 항등식으로 문제를 푸세요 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별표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신경 쓰지 말자. 신경 쓰지 마. 이런 거예요. 그래서 신경 쓰지 말아야 되니까 우리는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끼리끼리 묶어 주어야 됩니다. 끼리끼리. 이것도 이제 중요한 겁니다. 이제부터. 이때 끼리끼리 묶을 때는 미지수의 모양과 지수의 모양까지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주어진 건 다 1차식, 아, 2차식이 있네요. 2차식 있고 1차식 있죠. 그래서 2차식 있는 것과 1차식 있는 거, 없는 거를 이렇게 따로따로 끼리끼리 묶으셔야 돼요. 됐니? 그래서 그것들이 다 뭐가 되면 된다? 0이 되면 되겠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우변이 0이 되는 것처럼 A, B, C, 즉 이 좌변이 0이 되려면 우리 계수 A, B, C는 다 0이 돼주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하는 거는 좌변과 우변이 같은 게 기본인데 한쪽으로 몰아서, 즉 식의 모양이 나오더라도 우리는 뭘 찾으면 돼? 신경 쓰지 않아야 되는 것, 즉 뭐뭐에 관계없는 아이거, 관계가 없는 아이가 있어요. 왜 이렇게 안 써지냐? 관계없이 관계가 없는 아이. 아, 이 아이를 찾아서 내가 끼리끼리 묶어서 문제를 풀어야겠구나. 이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죠. 여기는 뭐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2차식으로 묶어놨고요. 1차식으로 묶어놨고요. 상수항으로 묶어놨어요. 그럼 얘들은 관계없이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요 앞에 있는 계수들이 뭐가 된다고? 항상 0이 돼 주어야 된다. 그래서 이 계수가 0이 돼야 되니까 a의 값은 1이고요. b의 값은 마이너스 2고요. c의 값은 3이라는 값이 되겠구나라는 거야. 되냐? 자, 그럼 우리는 다시 항등식에서 중요한 건 항등식인지 뭔지는 알았고, 이제 항등식 풀 때는 우리 어떻게 한다고? 첫 번째, 끼리끼리 묶어줘야 돼. 이건 정리하셔야 돼요. 끼리끼리란 거 어떤 거? 미지수와 지수가 같은 거야. 그 두 번째, 뭘 보자고? 계수가 뭐가 되게? 0이 되게 만들어 놓자. 됐죠? 이때 계수가 0이 되게 하는 거죠. 됐니? 자, 그럼 또 이제 밑에. 그러면 우리가 이 계수를 찾는 게 포인트란 말이죠. 그래서 정해져 있지 않는 계수를 찾는다고 해서 이거를 미정계수법이라고 합니다. 미정계수법을 푸는 방법은 계수 비교하는 방법. 방금 한 게 계수를 비교하는 거예요. 좌우를 비교하는 방법이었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수치대입법인데, 이 수치대입법은 뭐냐면 아까 쌤이 항등식이 뭐라고 그랬냐면 해가 무수히 많다 그랬죠. 해가 무수히 많은데 항등식은 해가 무수히 많아. 글자를 왜 이렇게 못 쓰냐? 해가 무수히 많아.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거는 내가 x나 다른 미지수, 즉 상관없는 문자에 특정한 숫자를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특정한 숫자를 집어넣을 때 우리가 즉 나누기 할 때도 얘기했지만 1차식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1차식을 찾으셔서 특정 값을 대입하셔도 돼요. 알았죠? 아, 지금 여기 문제를 푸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계수 비교법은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똑같이 좌우를 비교하는 거, 아니면 한쪽으로 이항을 시켜서 계수를 0을 만드는 거였어요. 됐죠? 그 다음에 수치대입법은 x 자리에다가, 즉 내가 알고 싶어하는 문자에다가 대입을 해서 계수만 남겨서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항등식, 다시 항등식은 끼리끼리 묶는 거다. 지수하고 미지수. 그래서 계수를 0으로 만드는 게 포인트다. 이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